6학년 1학기 3단원 소수의 나눗셈 다섯 번째 보충학습입니다. 이번에는 소수점 아래에 0을 내려가지고 계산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볼 거예요. 자, 피자가 두 판하고 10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3조각이 있어요. 2.3이 있죠. 피자가 이렇게 했는데 두 명이 주세요. 똑같이 나눠주세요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일단 피자 한 판씩. 그쵸? 아싸. 두 명인데 두 개 있으니까 하나씩 갖고, 그 다음에 세 조각 괜찮아요. 어떻게 하죠? 한 조각씩 나눠 가지면 되죠. 자, 나도 한 조각. 자, 나도 한 조각. 이렇게 가졌습니다. 그럼 얼마 남았어요? 요게 남았죠. 요거 어떻게 할 거야? 버리면 안 되죠? 자, 좋은 방법이 있죠? 자, 작은 걸로 바꿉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더 잘게 잘게 잘라가지고 또 나눠 가지면 되지 뭐. 그래서 0.00 10개로 만들어서 반절씩 쭉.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됐죠? 똑같이 나눠 가진 거죠? 자, 이것을 한번 표현해 보면, 자, 한 명이 피자 가질 수 있는 것 다 표시해봐. 그럼 두 명이니까, 둘이니까 하나 가져갔고, 나 하나 가져간다. 1. 그 다음에 얘들 이제 개똥이, 소똥이가 가져갔고, 다 없어졌고, 그 다음에 세 조각에서 나 한 조각 가져간다. 저 여기 이렇게 가져오면 이거 한 조각은 소똥이가 가져갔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나 남았네요. 이거 남은 거 어떡할 거야? 괜찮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10개로 나누면 되지. 10개 중에 개똥이 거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머지 5개는 소똥이 거. 그쵸? 이렇게 나눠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몫은 1개, 0.1은 1개, 0.01은 5개 가져왔어. 그래서 답은 1.15입니다. 이거를 수식으로 풀면, 자, 두 판이 있다고 하나씩 가져가면 되겠구나. 두 개 없어. 자, 지금부터는 이제 다 조각이야. 판 못 가져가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위, 자, 20개로 두고 2, 4, 3이죠. 3. 여기서 여기 3이네요. 여기서 가위질 할 거야. 3에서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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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3개가 있으니까 0.1짜리를, 아, 여기는 안 자르는구나. 0.1짜리를 자르면, 가져가면 2, 1은 2. 두 개씩 가져가고 하나 남았죠? 하나 남았어. 그럼 이때 다 오늘의 가위질이 이루어집니다. 버리기 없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가위로 자를 거예요. 그래서 10개로 만들어서 자르면 0.01짜리 5개 가져갑니다.
남은 거 있으면 또 잘라버리면 되죠. 계속 자를 거예요. 그죠? 잘라버리면 돼요. 남기지 말고. 다음 이제 이걸 상상하면서 한번 풀어봅시다. 5명이 있는데 피자가 7판이 있네요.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이렇게 판피자 4, 5, 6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하나, 0.1짜리 3, 4, 5, 6개가 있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쵸? 조금 더 크게 하고 크게 해보면 이렇게. 자, 5명이 있어요. 일단 피자 한 판씩 가져가겠다. 그래서 한 사람당 하나씩 가져가면 하나, 둘, 셋, 넷, 5개. 피자 사라졌어. 가져갔어요. 피자 2판 남았어요. 이거 7개네. 피자 2판 남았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가위로 잘라야지. 가위로 잘라가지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0개씩 잘라서 20조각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랑 합해서 나눠줄 거야. 자, 이거 나눠갖자. 그러면 여기 있는 6조각하고 합치면 26. 자, 5명이 5, 5, 25. 자, 여기서부터는 조각이네. 자, 5조각씩 가져가요 라고 하면 한 조각이 남아요. 다 사라지고 요만큼이고 한 조각이 남아요. 그럼 요거 어떻게 할 거예요? 괜찮아요. 다시 요거를 가위로 10조각을 내면 돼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래서 10조각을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10조각을 5명이 가져가세요. 가면은 아주 작은 거 2조각씩 가져가면 10개가 다 사라져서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8.1 나누기 6 피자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판, 길다란 게 요만큼 있네요. 10분의 1짜리 자른 거 너무 뚱뚱하다, 그쵸? 이렇게 생긴 거. 아무튼 있어요. 6명이 먹겠다고 해서 일단 하나씩 가져가자. 그럼 피자 6판이 사라졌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피자가 2판이 남았어요. 어떡할 거야? 지금부터는 조각이야. 잘게 잘게 더 잘게 잘라서 나눠 갖자. 요거까지 나눠 갖자. 그러면 20조각으로 자른 거에다가 원래 있던 한 조각까지 합치면 0.1짜리 21조각. 나눠 가자요. 6, 3, 18, 3개씩. 이런 거 3개씩 나눠 가지면 18. 여기서 잘랐다. 가위로 잘라서 더 잘게 잘게 잘랐어요. 18이면 요거 다 가져가고 몇 개 남은 거야? 요런 거 2개 남았어요. 2개. 3개다, 3개.
그럼 이거 남길 거야? 아니야. 6명 이거 어떻게 먹으면 안 될까? 라고 했어요. 그러면 좋은 방법이지. 또 더 잘게 잘게 따다다다다다다 10개, 따다다다다다다 10개, 따다다다다 10개. 그래서 10조각씩 내면 30조각. 그러면 6명이 이렇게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이 5조각씩 가져갑니다. 그러면 6, 5, 30, 나머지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gasps> 절대 버리지 말고 더 잘게 잘라서 더 작은 조각으로 나눠 갖고 또 잘게 잘라서 더 작은 조각으로 나눠 가지면 됩니다.